마지막 나팔 소리 나기 전에 들어야 할 이야기 마나소나이 유튜브 채널 김경호 선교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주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과 함께 경건의 시간에 축복과 교훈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시편 삼십사 편 십 절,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호와를 찾아야 할 이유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묵상해 보았습니다. 젊은 사자는 항상 먹을 것을 찾지만 먹이가 되어줄 연약한 짐승들도 만만치 않습니다. 사자가 달려들 때에 죽을 힘을 다해 도망갑니다. 하나님이 사슴의 발에도 강인한 근육과 인대를 주셔서 참 잘 달립니다. 그러니 굶주린 사자가 고기 먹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젊은 사자가 고기를 구하지만 궁핍하여 주릴 때가 많습니다. 명성은 동물의 왕인데 배부른 사자가 많지 않다는 것이 안타깝네요. 동물의 왕 사자도 먹을 것을 찾지만 그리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항상 배고프니 말입니다. 그러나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도록 넘치도록 공급함을 받음으로 배가 부르며 즐거움과 기쁨과 만족이 넘치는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호와께서 그 앙망하는 자의 인생을 책임지시고 보살피시고 인도하시기 때문이지요. 여호와는 우리의 인생의 연약함을 아시고 계십니다. 처음부터 연약하게 창조하셨습니다. 진흙으로 빚지 않으셨습니까? 우리의 태생이 연약한 데서 창조함을 받았으며 그러므로 더욱 전지전능하신 만군의 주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을 전심으로 의지하도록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사람들에게 모든 것을 주시지 않았기 때문이지요. 만약 모든 것을 다 주셔서 능력이 많은 인간이었다면 하나님을 의뢰할 사람이 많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연약하게 창조하여 주셔서 하나님을 전심으로 의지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그를 찾는 자에게 모든 좋은 것으로 주시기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가지고 계신 분이시기 때문이지요.
시편 이십사 편 일 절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가운데에 사는 자들은 다 여호와의 것이로다. 시편 이십사 편 일 절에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가운데에 사는 자들은 다 여호와의 것이다라고 증거하고 계십니다. 모든 것은 다 여호와의 소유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원하시는 자에게 모든 좋은 것을 공급해 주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에게 주시는데 무슨 다른 허락이 필요합니까? 하나님은 이 세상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그런 절차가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은 원하시는 자에게 다이렉트로 원하시는 대로 넘치도록 부어주십니다. 제가 여호와를 찾고 섬기고 경배하기 시작한 이래로 사십삼 년간 주님과 동행하였습니다. 뒤를 돌이켜보니 여호와께서 제게 베푸신 은혜와 축복들을 헤아려 보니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대로 넘치도록 공급하여 주셨습니다. 한국에서 하였던 어린이집 사업과 중국에서 중국어 학원 사업 모두 형통하고 성공시켜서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하나님의 제자 삼는 사역을 힘있게 펼쳐나갈 수 있게 하셨습니다. 제가 주님의 이름으로 행하였던 모든 일들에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고 날로 강성하여 주며 번영하고 창성하며 먹을 것과 입을 것과 잠잘 것을 넘치도록 공급하여 주셔서 부족함이 없이 살아왔습니다. 하나님을 섬기고 경배하는 삶이 이렇게 좋은데 사람들은 왜 하나님을 찾지 않을까요? 하나님을 찾지 않고 자신의 야망과 계획과 꿈을 찾기 때문에 궁핍함이 넘쳐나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이 장 십삼 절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들이니라. 예레미야 이 장 십삼 절에 생수의 근원되는 하나님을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파는 삶, 그것은 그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들이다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찾지 아니하고 자신의 것을 찾아 헤매는 삶은 아무리 모은들 모아지지 아니하며 아무리 가둔들 가두어지지 아니하고 아무리 부어도 채워지지 않는 밑빠진 독이라고 말씀하고 계시네요.
헛수고하고 있다는 이야기지요. 주여, 저는 오직 하나님만 경외하며 하나님만 의뢰하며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도록 간구하나이다. 주님을 찾고 주님의 영광을 구하는 저의 삶에 어찌 굶주림이 있으며 어찌 빈궁함이 있으며 어찌 우울함과 두려움과 걱정이 있겠습니까? 일 없습니다. 주님 안에 아무 근심 걱정 없습니다. 주님 안에 모든 것이 있습니다. 모든 좋은 것으로 제게 공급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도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갑니다. 하나님의 약속과 축복과 영광이 여기 있사오니 오직 하나님이 말씀하신 말씀을 마음에 묵상하며 순종하며 따라갑니다. 주여, 영원히 저와 함께하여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